대화할 때 떠나지 않는 웃음이 아이 같아서 장난꾸러기 같고, 운동하고 일할 때는 어른스러운 모습이 듬직해서 사랑에 빠졌다. 네, 모두가 아시겠지만 신랑 이원준 군의 웃음은 주변 사람도 행복하게 만들죠. 네, 그런 멋진 신랑이 지금 떨리는 마음으로 예식장 입구에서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랑 입장! 겉보기에는 순수하고 여려 보이지만 그 안에는 세상에서 가장 강인함을 지니고 있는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한마디 더 했습니다. 무엇보다 이쁘다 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신부 입장.
기쁠 때나 힘들 때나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함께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갈 것을 약속합니다.
저 또한 노력해서 형에게 든든한 좋은 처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네. 장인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